이어서 가무토를 잡는 긴급 퀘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는 테츠, 아니 테츠네, 그 타마미츠네를 잡았는데요. 이번에는 두 번째 긴급 퀘스트인 가무토를 잡아보려 합니다. 그리고 가무토 잡을 때 지금 제 등에 보이는 건 어, 불속성이 달린 차액인데요. 이게 불가노스의 재료로 만든 차액이에요. 그래서 그 다른 제가 불속성이면 디노발드 차액을 썼는데 이게 좀 더 강한 차액이라서 불가노스 차액을 쓰려고 합니다. 그나저나 가무, 가무토 퀘스트 수주하고요. 그 사람들이 오면 계속 그랬듯이 어, 그 사람 온 때부터 계속해서 여러분께 어, 녹화한 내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을 오는 거 기다리려면 여러분도 지쳐하실 거니까 제가 사람들이 오는 부분은 항상 넘어가는 거예요. 드디어 사람 두 분이 들어오셨는데요. 이 두 분이랑 같이 가무토를 잡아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한 명이 이미 레디를 받았고요. 뭐 네 명이면 더 좋았을 건데 뭐 사람이 오 분 동안 기다리는데도 사람이 안 와가지고 그냥 저는 세 명이서 이렇게 퀘스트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 일단 그나저나 저의 아이템 가져가고요. 가무토 잡으려 출발을 할게요. 저기 한자를 못 읽어가지고 세 글자밖에 못 읽을 것 같은데, 불, 불강의 산 어쩌고저쩌고 불역인가? 아니 강할 강자인가? 하여튼간 잘 모르겠어요. 아니불하고 뭐 한자 여러 개인데, 아 그리고 이 차액은 하나 말씀드릴 건 파란 예리도가 있어요. 이 파란 예리도가 일단 잠시만요. 핫드링크 먼저 마시고요. 파란 예리도가 그 하얀 예리도 다음으로 있는 거라, 거더라고요. 어, 뭐야. 아예 한 그 꼬맹이한테 물려버렸네요. <laughs> 일단 피했고요. 저기 파란색 그 태도 유저가 가무토를 만난, 이미 만났나 봅니다. 그럼 저도 같이, 어, 여기 <laughs> 가무토가 있네. 잠시만요. 제 공격력 올리고 방어력부터 올릴게요. 일단 저를 공격해오는 것 같은데 무적 회피! 어, 무적 회피 <laughs> 못했지만 맞, 그래도 안 맞았네요. 이 가무토가 되게 거대해서, 어? 찍는 거, 아, 넘어져 버렸나? 아니네요. <laughs> 넘어진 줄 알았어요. 뒤로 갑자기 물러나길래. 잠시만요. 그럼 저 페인트볼 먼저 던질게요. 아, 한 대 맞, 발 움직이는 거에 한 번 맞았네요. 지금 제가 페인트볼을 던지려고 하는 중인데, 일단 페인트볼 맞았고요. 회복약으로 바꾼 다음에 때리기 시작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핀치라고 하는데, 핀치가 꼬집다는 거거든요. 그 영어로. 아, 파란 예리도가 조금밖에 없어가지고 금방 떨어져 버렸네요. 잠시만요. 얘 뒷다리를 때려버리게. 아, 지금 제가 방패 강화를 하고 하려고 하는데 방패 강화가 잘 안되네요. 아, 알 버튼을 제대로 그 타이밍에, 올바른 타이밍에 못 눌러가지고 여기 유실물 하나가 떨어져 있는데 나중에 줍기로 하고요. 일단 충전하고 도끼로 한 대 때린 다음에, 아! 방패 강화 하려는데 제, 들어, 잠시만, 제 단차, 아니, 단차래. 수레탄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잠시만요. 저 회복할게요. 뒷다리나 누, 눈이 없는 다리를 때려야 될 텐데 위로 올려찍기 공격을 하고요. 얘도 상위 타마미츠네처럼 체력이 많을 거예요. 어, 쿵 찍는 거에 안 맞았네. 맞을 줄 알고 방패를 올렸는데 안 맞았어요. 그 다음에 에너지 블레이드 때리고요. 얘는 몸집이 커가지고 잘 맞을 것 같아요. 다른 플레이어들 뭐하지? 어! 안돼! 잡혔어요! 빠져나오자 빨리. 아, 얘도 그 저를 잡는 기술이 뭐 그 헌터들 잡는 기술이 있네요. 펑펑 내려찍고. 한 명이 더 있는데 어딨냐? 아, 나갔네요. 그렇다면 두 명이랑 두 명 갖고 싸우는 건 좀 안 될 것 같은데. 제가 열심히 싸워볼게요. 그래도 이게 네 명이서 싸워야 그 더 수렵이 빨리 되는데. 어, 쟤 단차했네요? 아닌가? 왜 얘가 <laughs> 쭈그려 앉았지? 도끼로 바꾸고요. 초고출력 날게요. 아, 부, 부위 파괴해가지고 얘가 주저앉은 거고, 주저앉은 거네요. 단차인 줄 알아가지고 주저앉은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아, 또 방패 강화 못했네. 잠시만요. 뒤로 움찔거렸는데 꼬리 올려 때리고 꼬리 있는 눈을 파괴했네요. 잠시만요. 그렇다면 제가 방패 강화를, 방패 강화하는 게 지금 주목적인데 방패 강화하면서 얘를 때릴라 해요. 됐다.
어, 궁 내려찍기? 아우, 우와, 피를 저렇게 많이 깎다니. 큰일 났네요. 어, 빨리 도망가야 되는데. 납도하고요. 코에서 눈덩이를 발사하네요. 체력을 일단 회복했고, 일단 병 다섯 개 먼저 채우도록 할게요. 다섯 개 채우고 한 대 또 때리고 충전 공격. 얘도 단차 할 수 있으면 단차 하는데 지금 제가 aerial 스타일이 아니라서. 해머가 aerial 스타일인가? 잠시만요. Over Limit 쓸게요. 쟤 벌써부터 절뚝거리는 건 아니겠지? 특히 두 명, 두 명밖에 안 되는데 저희들이 잠시만요. 얘가 앞에 눈덩이를 쾅 하고 날려버리네요. 그렇다면 에너지 블레이드를 빨리 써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쓰겠습니다. 앞다리 맞추고요. 아, 주저앉았네요. 또 제 에너지 블레이드 때문에. 그다음에 앞다리 파괴했고 위로 한 대 때리고, 아, 움직인 aerial을 바꿔버리네요. 가무토가. 이거 유실물은 없, 유실물은 없네요. 그러면 가무토 따라서 동굴 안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한 대 배 부위를 때리고요. 체력이 낮으니까 회복하고, 어째 단차했네? <laughs> 드디어 단차했네요. 그렇다면 저는 괴력 씨앗을 하나 먹어야 될 텐데 소리 질러가지고 지금 못 먹었어요. 뒤에 공격하지마! 아, 공격해버렸네. 아, 또 어떤 <laughs> 얘 매달려버려가지고, 아, 떨어뜨렸다. 어, 넘어졌다. 빨리 얼굴 때려야 되는데. 얘가 나 어딨냐? 안 보여. 잠시만요. 제가 저도 지금 제가 안 보여가지고 일단 배 부위에, 배 부위에 초고출력을 날렸어요. 충전하고 예리도 올려야겠네요. 노랑 예리도라서. 어, 뭐야, 쟤 또, 아, 넘어진 게 아니구나. 넘어진 줄 알았어요. 어, 파란 예리도로 돌아왔네요. 어, 쿵 찍고 한 번 더. 어, 빨리 강인, 아, 강인 연마 했을 때 때려야 되는데 큰일 났다. 저, 아, 제, 제, 그, 수레 타버렸네요. 예, 쿨다운 시간이 있나 보네요. 가무토가 안 움직이는 거 보니.
그 다음에 에너지 블레이드 빵야. 제가 모두 못 일어나네요. 다리가, 다리가 아야 해가지고. 그 다음 도끼로 바꾸고 방패 강화하고요. 또 딴 데 가네. 제가 절뚝거린지 안 절뚝거린지 파악이 안 돼요. 얘 어디 가냐? 근데 동굴이 되게 크네요. 가무토가 들어갈 만큼의 크기라면. 잠시만요. 얘, 아, 얘 때려 밥 먹으러 가나, 얘? 자꾸 절 무시하, 무시하고 있어요. 밥 먹으러 가는 거 맞은 거, 맞는 거 같은데? 그럼 얘 가만히 있으니까 초고 출력을 쓸게요. 계속 가만히 있네. 이럴 때 단차하면 좋은데. 다리 하나 또 파괴했고요. 뒷다리 두 개 다 파괴했네요. 중간에 벌레가, 벌레가 껴가지고. 초고 출력. 얘는 몸집이 커가지고 초고 출력도 맞추기 되게 <laughs> 쉬운 것 같아요. 느릿느릿하게 움직임 동작도 느리고. 충전하고 에너지 블레이드. 배에 맞은 것 같은데. 예, 아우, 쿵 찍는 거에, 어, 쿵 찍는 거에 안 맞았어요. 얘 다리 네 개 다 파괴한 것 같은데. 아니네요. 앞다리가 하나 파괴가 안 됐어요. 저기 저거, 저거나 파괴하겠다. 잠시만요. 한 대 때리고 방패 강화하고. 아, 두 명이서 싸우니까 너무 전투가 오래가요. 얘가 스태미나가 없네. 침 흘리는 거 보니까. 이때 함정 같, 이게 얘가 힘들어할 때 함정 같은 거 깔면 되게 오래가요, 함정이. 어? 나 초고 출력 쓰라는데? 아, 쿵 찍는 거에 맞아버렸네요. 그렇다면 얘가 가만히 있는 동안 초고 출력 쓸게요. 아, 초고 출력 몇 번, 몇 번이나 썼는데 얘가 피가 많아서 그런지 절뚝거리질 않아요. 어, 절뚝거린다! 빨리! 함정이라도! <laughs> 구멍 함정 깔아야겠어요. 그래도 두 명이서 잘, 어, 두 명 치고는 가무토 잘 싸운 것 같아요. 벌써 절뚝거리는 거 보니까 최대한 멀리 가가지고 함정을 깔게요.
어! 여기 저한테 와야 얘가 함정에 빠지는데, 아, 코로 바람을 불어버리네요. 저는 여기 있을게요. 오른쪽에 맵에, 아, 벽이구나. 갑자기 에러가 떠가지고, 어, 핫드링크나 하나 마시자. 저 해머 유저가 열심히 때리고 있네요, 가무토를. 아, 쿨드링크 마셨구나, 실수로. 저는 그냥 여기서 대기 타고 있을게요. 뭐 해머 유저가, 어, 저 벌레 피해야 되는데. 소형 몬스터들이 많아가지고. 아, 제 해머 유저 열로 오면, 열로 오면 함정이 더 잘 빠질 것 같은데, 가무토가 해머 유저를 공격하네요. 어어? <laughs> 맞아버렸어. 어, 에, 살려줘! 안 돼! 오, 잘, 겨우 간신히 살았어요. 얘가 함정이 안 빠져버리네. 오, 빠졌다! 잠시만, 나 왜, 왜 안 움직여? 스태미나 다 달아서 그랬구나. 안 돼, 더 제발! 아우, 성공했다! <laughs> 피가, 저 죽을 줄 알았어요. 피가 너무 다, 많이 달아가지고. 하여튼간에 가무토를 수면에 빠뜨렸어요. 얘 뒷다리가 빠졌구나. 얼굴은 안 보이네요. 아, 이렇게 하면 얼굴이 보일랑말랑 하는데. 간에 하여튼간에 퀘스트 클리어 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긴급 퀘스트 두 개 다 모두 완료를 했네요. 아, 네 명이서 했으면 좀 더 빨리 잡았을걸. 그 생각이 많이 드네요. 저는 가무토의 소재들 다 가져가고 헌터랭크 육에 올라갈 거니까, 어, 헌터랭크 육에는 어느 몬스터들이 나온지 확인한 다음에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가무토의 은왕관을 얻었네요. 사이즈. 아우, 육성 가면 특이개체가 나오겠죠. 특이개체 몬스터들이 등장하더라고요. 크로스에서는 몬스, 몬스터들 아종이나 희소종이 나오지 않는데, 아, 제, 제가 원래 헌터랭크 육이었구나. <laughs> 몰랐어요. 오인 줄 알았어요. 그 다음에, 어? 아니야, 맞다. 할머님과 먼저 대화를 해야지. 모르고 퀘스트 걸과 대화를 해버렸네요. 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가무토 셋이에요. <laughs> 저 뒤쪽에 보이는 게. 그래가지고, 어, 헌터랭크 육이 잠금 해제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헌터랭크 육에서는 라이제크스가 있고요. 티가렉스, 미오레우스, 오! 셀타스하고 게넬 셀타스가 있네요. 게넬 셀타스 나오구나. 고어마가라, 어, 얘, 우와! 데빌조, 아, 이블조구나. <laughs> 이블조가 나오네요. 아, 얘도 싸우기 좀 힘든 몬스터인데. 얘 뭐냐? 아그나고토, 고토루.
아캄토름인가? 모르겠어요. 어, 디노바일도, 그 다음에 얘네들은 이미 봤었고, 오, 라잔도 나오네? 가무토, 타마미츠네, 얘는 도브로 베루도, 얘도, 얘도 새로 보는 몬스터네요. 라기아크로스, 제기, 하여튼간에 새로운 몬스터들이 몇 마리 더 출연한 것 같아요. 라잔도 그렇고, 끝에는 별로 필요 없고, 키린이 있네. 키린은 싱글 플레이어에서 보여드렸으니까 녹화하지는 않고요. 그렇다면 저 육성 키퀘스트 진행해가지고 육성 긴급 퀘스트가 뜨면 또 녹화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성 긴급 퀘스트에는 누가 나온지 아직 모르겠어요.